이것도 많이 필요하네. 많이 들어가는 게 지금 섬광탄? 소음으로 야생동물을 쫓을 수 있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됐다. 가자. 아저씨! 구급상자 어딨나요, 아저씨? 냉장고다. 오, 내놔. 여기도. 내놔. 쓰레기통이 없겠지?
This could be really useful.
역시 없네. 여기에 있지 않을까요? 비상용 키트. 오, 섬광탄. 좋아. 아무것도 없구만. 자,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줄, 물통. 좋아. <laughs> 당연히 여기 없겠지? 아무래도.
I can use this.
뭐가 있네? <laughs> 좀 불결한 천을 하나 얻었어요. 다른 거 없고. 쓰레기통 속 편지. 너한테 진짜 했다. 삼림 파수꾼이 좋은 일을 하는 합법적인 집단이라며? 그런 건 고사하고 이놈들은 질서도 계획도 없는 머저리들일 뿐이야. 이맘때 여기는 너무나 추운 데다 짐승들까지 진짜 늑대가 돌아다닌다는 얘기는 해준 적도 없잖아. 이건 완전히 미친 짓이야. 아, 그러네요. <clears throat> 아이고, 돌아가셨네, 여기서도. 아, 감사합니다. <laughs> 관리 사무실 열쇠가 여기 있네. 뭐 없나? 아무것도 없네. 그럼 여기 됐고. 관리 사무실이 어딜까? 그네롤라반. 관리 사무실, 소금 크래커. 이쪽에 있으려나? 여기도 올라가는 길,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 이런 거는 본래 이제 내려가는 길 먼저 가야 돼. 닫혀있네? 아무것도 아닌가? 아까 그 아래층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 한번 확인해보자. 위에도 가보고 아래도 가보고 다 확인해보지 뭐. 위에 또 있네. 와, 이거 노다지인데요, 그냥? 이걸 왜 다 놓고 갈 수가 없지. 당연히 다 조사해봐야지. 파밍 계속하자. <laughs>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우리 여기서 파밍하고 밤새면 자고. 사냥꾼 어차피 안 죽겠지. 설마 늦게 갔더만 사냥꾼은 죽었습니다 이러겠어?
파밍하고 가자. 신문 커피통.
I can use this.
아, 근데 문제는 실내라 불을 못 피워. 좀 이 게임 이상한데 나라면 실내에다 불을 피우고 창문을 열 것 같거든? 근데 여긴 불을 못 피우게 돼 있더라고. 아무것도 없네.
Hope I can still eat this.
이렇게 초콜릿바. 먹을 거는 많아서 좋다. 또 있어 또. 찾을 게 되게 많아. 하루 종일 찾겠네 이러다.
Aha! Here it is.
어? 야, 이거구만. 구급치료실 약품 락커 열쇠가 필요하다. 또 어디선가 열쇠를 찾아와야 돼? 제가 또 열고 섬광탄, 물통, 낡은 청바지,
Hope nobody needs this but me.
스포츠 조끼. 필요 없고. 어딘가 열쇠가 있을 거야. 열쇠, 운전장갑. 열쇠를 다 찾아야 돼 지금. 책 필요 없고, 얘도 아니고, 필요 없고, 얘도 없고.
Stove will come in handy.
불을 피울 일이 거의 없으니까 저 장작을 들고 갈 필요도 없는데. 이쪽인 것 같은데? 지금 문 여는 중이라고 돼 있잖아. 이 관리 사무실 열쇠인 것 같아 여기가. 그러네. 서랍조사. 그 곰팡이 핀 거. 근데 여기 얘는 다행인 점은 곰팡이 핀 것도 잘 먹더라고. 캐비닛 조사. 이런 거는 아래에서 위로 조사를 해야 돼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조사하면은 위에 있는 게 이제 걸리적거려가지고 조사를 잘 못해요. 실제로 그래. 예전에 어떤 도둑이 빨리 집을 털어야 되는데 이 캐비닛을 서랍장을 위에서 아래로 조사를 했던 거야. 그래가지고 걸렸다고.
What have we here?
등산 재킷. 캐릭터가 들고 다니는 가방 무게가 군장 수준인 것 같아요. 그보다 그거랑 좀 비슷할걸요? 지금 40kg니까. 조금 하드할걸? 또 없고. 오케이. 엘리베이터 점검 메모. 카터 수력 발전댐 정비 티켓. 엘리베이터가 다시 오작동하고 있습니다. 기계 결함을 체크했는데 이상이 없는 것으로 보아 전기 계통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터빈실로 가려면 엘리베이터를 꼭 이용해야 하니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엘리베이터 정지하면 한참을 걸어야 제어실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나한테 쓸모 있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Could end up being useful.
책. 불쏘시개는 되게 많이 나오는데 필요가 없어. 쓸 일이 있어야지 뭐. 아니, 불을 피우게 해주시든가. 지나다니면서 불 좀 막 본 곳에다 피우고 다니게.
That'll
허브티, 쓰레기통, 천, 금고. 어? 이거 저번에 내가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볼래요? 한번? 우리? <laughs> 한번 해볼래요, 우리? 40, 43이었죠. 43. 43. 여기였나? 40, 46, 47, 48, 49, 50, 50. 아니, 49지. 49, 50, 50. 어이구.
아래부터 털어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경험으로부터 우러나온 꿀팁 감사합니다. 특히 집 터실 때 이야기는 인상 깊었습니다.
내가 <laughs> 그 이야기를 경험으로 들었겠어요? 어디서 뉴스에서 본 거지, 내가. 후원 감사합니다. 한번 털어보자, 이거. 아, 잠깐만. 아, 집을 턴다. 아, 잠깐만. 이러니까 내가 자꾸 오해 사는 발언이라고 계속 이야기 나오는 건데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전혀 오해 살 만한 그런 발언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이제 여기까지 됐고 비밀번호 세 번째 털어보자, 한번. 제기랄. 아, 그래도 어디인지 알았죠? 이거 이렇게 0에서 맞춰가지고 49, 49, 아, 50이죠, 50, 50. 그리고 상대가 이제 이쪽이었지. 이쪽 근처였는데. 이렇게 57, 57하고 이걸 못 봤네. 오케이, 열어. 짜잔! 뭐가 있을까요?
I could use this.
현금, 현금, 섬광탄, 책 필요 없고. 비상용 스테로이드. 최후의 수단용 비상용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좋아요. 아무튼 그렇게 됐고, 이 엘리베이터는 뭐 내가 굳이 건드릴 필요 없어 보이죠? 좋았어. 위에도 있네, 뭐가. 필요 없는 거고. 자, 약품 락커. 문을 한번 열어보죠. 이거야, 이거?
I see what I'm looking for.
항생제, 붕대, 소독약. 와, 무거워서 들고 다니질 못하네.
There. Morphine. Looks expired.
가자.
You never know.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뭐 있는지? 그 전에 지금 내가 배고파 죽으려는 것 같은데? 못 올라갈 만한 게 없네요. 여기 뭐 올라가도 아무것도 없네. 그러면 여기서 음식을 좀 먹고 가자. 물 지금 내가 되게 많거든? <laughs> 물 마시고 지금 뭐 있지? 소금 크래커? 그것도 먹어. 얼씨 이게 내가 좀 아끼려고 그랬거든, 이번 회차에서는. 이번엔 좀 아끼려고 그랬는데 아니 이게 아낄 필요가 없네. 음식이 계속 나오니까 <laughs> 사냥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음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들고 다닐 수가 없는 그 지경에 이르렀는데 뭐. 집도 못 가 이러다 파오 돼가지고 쿰척쿰척. 나 못 들어간다 집. 집 가는 거 너무 힘들다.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오리털 조끼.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잠깐 기다려봐. 이거 좀 지루할 수 있겠는데 필요 없는 것들 있잖아. 필요 없는 거 좀 이거 좀 다 치우고 가자. 이거 어딨어? 지금 이거 다 필요 없는 거지 이거. 재킷 이런 거 생각하면은 다 이거 뜯어버려 그냥. 천이니 뭐니 다 뜯어가지고 재료로 만들자. 얘도 당연히 안 쓰죠. 천 두 개네 얘는. 얘도 천 두 개. 나중에 다 필요하니까 지금 수리를 해두고 가자. 털실 스웨터. 좀 모자 달린 괜찮은 옷도 안 쓰죠. 당연히 이것도 뜯어야지 당연히. 뜯어. 좋아. 그리고 장갑도 안 쓰죠. 이것도 당연히 뜯어. 내 슬슬 밤이다 밤. 잘 데가 없으니까 빨리 해야겠는데. 뜯고 이것도 1시간 동안에 뜯어 이걸. 좋았어. 그 다음에 낡은 스포츠 양말. 그래 이거 뜯자. 이거 뜯어버려 이것도.
잠깐만, 지금 이미 밤인가 이거? 잠깐만, 이게 시간이 내가 지금 잘 모르겠네 갑자기. 이미 뜯다가 밤 된 거 같은데 나? <laughs> 신발 뜯다가 밤 지난 거 같은데? 아닌가? <laughs> 아니네, 아니네. 지금 밤 되고 있네. 밤이 되어가고 있네요. 왼쪽으로 가는 거였네. 깜짝 놀랐잖아. 저 안되면 여기 침낭 깔고 자지 뭐. <laughs> 피곤해 죽을 텐데. 아, 그러네. 지금 피곤하니까 침낭 깔고 좀 자자. 다른 거 뭐 버릴 거 없나? 낡은 청바지. 낡은 청바지 뜯어. 이것도 뜯어버려. 자원 아껴야지. 그리고 수리할 만한 거. 수리. 수리할 게 없네. 아, 그래도 내가 내구도 관리는 잘했나 보다. 그리고 이제 좀 자고 일어나? 한번? 자, 어이, 어두워가지고 아예 보이질 않네 이거. 좀만 자자. 조금만 이제 한 5시간 정도만 자자. 야, 그래도 안 보여. 뭐, 잘 필요가 없네. <laughs> 피곤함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잠깐만. 물 좀 마시고. 물만 마시고. 생존 게임인데 먹을 거 쌓아두고 다니시네 시라님. 아, 근데 나도 이러고 싶지 않은데 계속 나오더라고 뭐가. 한 5시간만 더 잘까? 그러면? 아니, 아직 잠을 아예 안 잔 거네 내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꿀잠. 그래도 어둡네. <laughs> 오이씨, 뭐야. 그래도 어둡네요. 기다려봐. 그러면은 일단은 커피를 하나 마시고, 모닝커피. <laughs> 모닝커피 하나 마시고, 그다음에 이제 소다를 이거 다 써야겠다. 소다 다 써버려 이거. 좋아요. 먹을 거 아까 뭐 곰팡이 핀 뭐 그런 거 있지 않았나? 오래된 말고 곰팡이 핀 음식 같은 거 있었는데? 아, 여기 있네. 곰팡이 핀 소고기 육포 이런 거. 이런 거 먹어줘야지 이런 것도.
곰팡이 핀, 뭐 여기 있다. 초콜릿바. 곰팡이 좋아. 몸에서 이제 살균 소독 되겠죠. 오래된 개밥도 있었는데? 개밥 어딨지? 개밥? 개밥씨! 개밥 있었는데? 어디 갔지? 개밥 먹어야 되는데? 썩었나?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개밥씨. 개밥 어딨어? 사라졌나? 어쩔 수 없네. 가자. 자, 지금 날씨 좀 어두웠죠? 생각보다. 되겠다. 좀 이게 내가 지금 뭘 들고 있는지 모르겠어, 손에. 연료 이거다. 자, 가자. 나가자. 지금 인벤토리도, 인벤토리가 좀 끔찍하네요, 지금. 뭐가 이렇게 많냐? 인벤토리에? 마늘 건덕지가 없는데? 장작? 책? 옷? 뭐지? 지금 천이랑 그런 것 때문인가?
I'd better check in on that old trapper.
아, 이거 꺼도 되겠네. 그렇게 막 어둡지 않네. 아이고. 아, 눈은 좋아. 그래도 풍경은 되게 좋은 게임이야. 지나가는 길에 늑대가 있을 텐데 걔를 어떻게 할지가 중요하다. 오, 금세 어두워지네. 나를 밝을 때 되지 않았나 이제? 뭐야? 뭔 소리야? 늑대다, 늑대. 잠깐만. 저 앞에 전방에 늑대 있어요. 뭐야, 뭔 소리야? 뭔데? 뭐야? 토끼야? 토끼 소리지 방금. 토끼 무슨 꾀 거리면서 고블린 소리를 내고 다니냐? 씨. 기다려봐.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라. 알았어? 다가오지 마. 눈 시퍼런 거 봐라 쟤. 다가오지 마. 갈 거야 그대로. 알았어? 다가오지 마라. 먹던 거 먹어. 휴.
뭔 소리야 이게 대체 아까부터. 깨익 하는 소리. 뭐 있어 거기? 조용히 갈 길 가라. 조명탄 던진다. 나 몸에서 붉은 빛 내는 남자야. 너 야생에 이런 거 못 봤지? 붉은 빛의 사나이 연애가. 알았어? 나 건들지 말어. 무거워. 뭐가 이렇게 무거운 거야? 재료 때문인가? 책은 필요 없고. 책 괜찮은 편이고. 지금 천도 그냥 저냥 한데? 그게 무거울 만한 게 없는데? 나무 이거? 뭐 이렇게 무거워? 성냥? 부싯돌? 먹을 거, 약품 진짜 이거 미쳤네, 약품. <laughs> 아니, 소독약은 쓸 일이 없는데 뭐. 야, 이거 사냥꾼한테 소독약 입에다 부어주자, 차라리 그냥. 쓸 일이 없으니까 뭐 <laughs> 버릴까 이거? 소독약? 쓰는데. 아, 소독약 그냥 발라 발라 막.
Why didn't that work?
오케이, 좋아요. 막 발랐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죠. 감염될 게 없죠. 이씨, 무거워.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무겁게 플레이하나? <laughs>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저장 중. 금방 간다, 금방 가. 뭐지 이거? 아, 내 발자국이구나. 내 발자국. 내가 만든 발자국이네. 뭐야. 오지마. 오지마. 나한테 섬광탄이 있어. 섬광탄이 있다고. 무섭지? 많이 무서울 거야. 알았어? 건드리지 말어. 갈 길 가라. 갈 길 가라. 뭐 휘두르는 거 있었는데 이거 막 섬광탄 같은 거 막 흐흐 이러면 휘두르면 가지 않나? 가네 그대로. 아, 따라오는 건가 저거? 나 천천히 가자 일단. 무서워라. 따라오네 따라오네 쟤네들. 우씨.
뭐 던져야 되나 이거? 오른쪽 키 누르면 아마 던지는 걸 걸 텐데? 그러면 손해겠지 아무래도. 되게 오래 간다 flare. 제 섬광탄을 이걸 많이 안 써봐가지고 이렇게 오래 가는 줄 몰랐네. 늑대 이거 걱정이 없겠는데? 그냥 배리어야 배리어. 늑대 걱정이 없어요. 오려고 오려고? 됐어? 나 이거 섬광탄 있어. 알아서 하세요. 오든지 말든지. 쟤 진짜 끈질기다 쟤. 배고픈가 본데 많이? 뭐 줄까? 그래놀라 바라도? <laughs> 초콜릿 먹나? 쟤네들이? 진짜 개들 초콜릿이랑 막 그런 거 먹이면 안 된다면서? 당뇨병 같은 거 온다면서. 쟤네도 먹으면 막 맛있다고 먹으려나? 야, 안 가니 너? 얘 불 꺼진다. 얘 끼 이 녀석아. 조졌다. <laughs> 잠깐만. <laughs> 빠르게 다른 flare를 꺼내가지고. 저기요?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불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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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망나니 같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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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식 저거. 아! 잠깐만. 나. 자, 잠깐만. 손목이 삐었네? 마셔. 진통제 좋아요. 소독은 뭐 필요 없나? 필요 없나 본데? 아, 이거 두 알 먹어야겠다, 이거. 진통제? 아닌가? 아니야, 이거 먹자, 그냥. 먹어, 그냥.
That didn't work.
나 옷 어떻게 됐지? 이거 옷, 이거, 씨. 아, 그래도 다행히 찢어진 데는 없다. 뭐지? 지금 내구도가, 아이고, 씨, 내구도 이거 봐. 카고바지 이런 거 다 찢어졌네. 이런 개, 아이고. 이거 전혀, 전혀 쓸모가 없네, 얘는.
이거 가지고 뭐 위협할 수 있는 수단 같은 거 없었나? 막 휙휙거리고. 나 같으면 이 초롱불 이런, 초롱불? 랜턴 이런 걸로 막 쌈싸다고 한 대 후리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지네도 불이니까 막 좀 위험해하지 않을까?